뭐 인적 사항이랑 뭐 개인의 동일성이라든지 이런 문제는 원래 처벌받아서는 안 되는 사람이 처벌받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. 감치라는 것은 현행범처럼 범죄 행위를 한 사람을 바로 구금을 해가지고 구치소에 인계하는 절차입니다. 그래서 죄 없는 사람이 처벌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. 법원으로서는 법원과 협력관계에 있는 국가기관과 다투고 싶지 않습니다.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제도 보완이 필요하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.
하, 깔끔해요.
네.
깔끔합니다. 제가 요 대목에서 박수 쳤습니다. 그렇지. 바로 저거지. 그때 언론에서는 도대체 누구를 비난해야 되는지 범인을 찾게 되는 거. 생리적으로 언론이 그렇게 움직이게 돼 있어요. 근데 이제 이진관 판사는 그 절차의 본질적 목적은 이러하고, 그런데 거기에 미비점이 있으니까 보완하도록 합시다. 아, 깔끔해.
법정 질서 유지는 재판부의 의무입니다. 모든 권한을 행사할 겁니다. 따라서 이와 유사한 상황이 반복된다면 법정 질서 위반을 한 사람에 대해서는 현행범으로 체포해서 경찰에 바로 인계하겠습니다.
주어진 권한을 모두 행사할 것이다. 계엄 이후에 조희대 대법원장, 이하 법원장들, 직영 판사, 그 복장 터지는 조치, 발언, 행동 장면만 보다가 이분이 하는 걸 보고 있으면 속이 다 시원해요. 그렇지. 우리가 사법부에 기대하는 건 이런 거지.